장마당 ONE OES는 핀테크 최고 혁신 기술의 역작품입니다. 절대 인플레이션이 없는 돈이며 가치 변동이 적은 안전한 돈입니다. 자체 생태계 실현을 위한 딜세이커 쇼핑몰에서 원이 교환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블록체인에 KYC 실명제를 탑재시킨 합법적 화폐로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쉽고 사용이 편리한 돈으로 해킹이 불가능한 세파이 금융으로 P2P 가능하며 외환거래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 금융으로부터 선택을 위해 2024년 라이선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10개 거래소와 3개 지갑에서 교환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IPO를 준비하여 딜세이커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 디지털 화폐는 가상자산, STO 토큰과는 궤를 달리하며 세계 유일한 2,500억 개 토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은 도둑방지 기술이 탁월합니다. 30여 개국 정부로부터 소송 합법 판결을 받았습니다. 핀란드 렉시아 법률 회사로부터 법률실사 합법적 문서를 받았습니다. 중국 7개 성 딜세이커 라이센스를 획득하였습니다. 콜롬비아 빅브랜드와 대형 슈퍼마켓 5월 말 파트너십을 맺게 됩니다. 전세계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판매하며 7개 플랫폼 구성 자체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과 스마트폰은 5장 7부 역할을 하며 원은 8부에 해당합니다. 원은 화폐 개혁이 불필요합니다. 가장 안정성을 가진 인류 최초의 가장 혁신적인 돈으로 출현합니다. 신용 없이도 계좌 개설 가능하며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돈입니다. 미카법 승인을 받으면 여섯 번째 기축통화가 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돈으로 4차 산업혁명의 핵심 프로젝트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암호화폐 결제 코인으로 유럽의 미카법 허가를 받으면 전자화폐 토큰으로 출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구상 모든 돈과 교환이 가능합니다. 디파이와 세파이 기능을 융합한 하이브리드 기술로 최고의 핀테크 기술입니다. 원은 인류에게 P2P 신용을 완성시켜 미래지불 수단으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ONE에 대한 사랑입니다.